아르고스는 몸 여기저기에 눈이 백 개나 달린 괴물이에요. 잠잘 때도 두 개의 눈만 감고 나머지는 크게 눈뜬 채로 있지요. 어느 날 재우스는 강의 신의 딸 이오를 보고 첫눈에 반하고 말았어요. 재우스는 질투심 많은 아내 헤라의 눈을 피해 몰래 이오를 만나러 갔어요. 이런 사실을 눈치챈 헤라는 조심스럽게 재우스의 뒤를 밟았습니다. 재우스가 막 이오를 만났을 때 저 멀리 헤라가 나타났어요. 당황한 재우스는 얼른 이오를 흰 소로 변신시켰지요. 헤라가 시치미를 뚝 떼고 재우스에게 말했습니다. 참 좋은 소로군요. 잘 기를 테니 그 소를 제게 주세요. 재우스는 어쩔 수 없이 흰 소를 헤라에게 건네주었어요. 헤라는 곧바로 흰 소를 몰고 아르고스에게 갔습니다. 아르고스, 이 소를 잘 감시해라. 잠시도 눈을 떼서는 안 된다. 헤라의 명령을 받은 아르고스는 왕방울만한 눈을 부릅뜨고 흰 소를 감시했습니다. 재우스는 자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이유를 모르는 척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전령의 신 헤르메스를 불러 이호를 구해달라고 부탁했지요. 헤르메스는 양치기로 변장하고서 땅으로 내려갔어요. 그는 갈때 피리를 불며 양떼를 몰고 아르고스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. 피리 소리를 들은 아르고스는 마법에 걸린 듯 하나 둘 눈을 감더니 이윽고 백 개가 모두 감기고 드르렁드르렁 코까지 골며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요. 이때다. 헤르메스는 칼을 꺼내 아르고스를 없앴어요. 그런 다음 이호의 목에 묶여있던 밧줄을 풀어주었지요. 뒤늦게 이 사실을 안 헤라는 몹시 슬퍼하며 백 개나 되는 아르고스의 눈을 자신이 아끼는 공작새의 꼬리에 옮겨두었어요. 공작새가 꼬리를 펼치며 나타나는 아르고스의 시퍼런 문들은 오늘날에도 볼 수 있답니다. 공작자리는 독일의 천문학자 바이어가 십칠 세기 초에 이름 붙인 별자리예요. 현재는 우리나라에서 사실상 관측이 불가능하지만 지구의 세차운동으로 남극성의 위치가 팔분의 자리에서 카멜레온 자리를 지나 용골자리로 바뀔 때쯤이면 삼 우리나라에서 이 별자리의 전체를 관측할 수도 있을 것이다. 보이저 이 호가 현재 이 별자리 방향으로 항해하고 있다.